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오전 근무를 마치고 맛있는 점심 어머니들이 식당을 하시는데 끓여준 된장찌개를 맛있게 먹고 여러분들한테 자서전 읽어드리려고 영산에 있는 공원에 잠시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3일 민속문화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바쁘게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이쁘게 해놓은 여기 공원에 강에 많은 것들이 떠가 있습니다. 연꽃도 떠가 있고 오리도 둥둥 뜨고 여러 가지를 조형물을 많이 만들어 놨네요. 3.1절 행사에 정말 그 영혼들에게 축복을 빕니다. 이어서 해드릴게요. 저의 딸 얘기를 해놓고 있네요. 정말 대견하고 장하다. 단아하고 어여쁜 모습이 엄마가 봐도 어여쁘다. 벌써 28살이 되었다. 엄마로서 한 것도 없는데 혼자의 힘으로 잘 커주었다. 고마워. 건강하게 커줘서 고맙다. 사랑한다. 이렇게 적혀있네요. 무늬만 엄마이기 때문에 항상 입으로 때우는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해요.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laughs> 또 딸이 이해를 해주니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취업을 하고 난 후 마음의 여유가 생겨 이제는 소녀 가장들을 도울 생각이 더 절실했다. 강사 자격증을 따서 강연비로 소녀 가장을 도와야겠다는 생각이 더 절실했다. 여유가 생기면 10만 원씩 소녀 가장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 파란만장했던 나의 인생책을 써서 더 많은 도움을 주고 싶다. 제가 책을 출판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럴 여력이 없어서 유튜브에 자서전을 올리고 있거든요. 혹시 또 압니까? 사람의 운명이라는 건 잘 모르잖아요. 또 출판사가 보고 책을 내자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돈을 모아 세계 일주를 해서 세계 일주 책도 써서 더 넓은 세상을 그들에게 안겨주고 싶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일꾼으로 자라주기를 기도한다. 시작은 비록 미약하지만 마음을 모으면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 믿는다.
4주 동안의 교육을 마치고 시험을 쳐 강사가 되었다. 우리 기수는 은행원, 연극배우, 교수를 꿈꾸는 사람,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5개월이 지난 지금 우리들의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것이다. 각자가 꿈꾸던 강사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것이다. 난 주로 부산시민공원 대상으로 강연을 하고 있다. 아직 병아리 강사이기는 하나 학원을 마치고 강연을 하루에 두 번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부산을 먼저 강연이 끝나면 조금씩 다른 도시로 옮겨갈 것이다. 그래서 내 역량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갈 것이다. 도전하는 강사가 될 것이다. 뒤에는 내가 일했던 쌍용자동차 외 경남은행을 비롯한 전국은행, 보험회사 대상으로 나의 꿈을 펼쳐나갈 것이다. 4개의 자격증을 취득했으나 난 내 인생 경험을 전국에 강연하고 싶다. 그래서 나의 인생 실패담을 전국에 전파하여 젊은이들이 올바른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가길 바란다. 꼭 그렇게 되길 바란다. 단 한 사람이라도 나의 목소리를 듣고 현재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용기 내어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으로 내 소임을 다한 것이다. 그렇게 계획한 대로 실행하기 위해 새벽 3시에 일어나 시간을 내어 글을 쓰고 있다. 5시에 출근하면 된다. 오늘 19mm 비가 하루 종일 온다 했지만 번호를 바꿨다. 돈을 벌기 위해서다. 비도 눈도 내겐 일을 하지 못할 이유가 되지 못했다. 출근할 시간이다. 오늘도 세계 일주 스타트 영어 학원비 비행기 값을 벌기 위해 내 열정을 불태울 것이다. 수빈아 뛰자. 세상을 향해 도전하자. 꿈이 있는 자는 잠들지 않는다. 지금으로부터 23년 전의 일이다. 경남은행 10년 장기 근속자로 난 20명 정도의 직원들과 일본에 연수를 갔었다. 어제 자서전을 거꾸로 읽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지만 중복이 됐다고 그게 다운로드가 안 됐다고 그러네요. 잠시 맥이 끊길 수 있습니다. 딸과 태국 가는 비행기를 끊었다. 영화배우 김주옥 씨의 죽음으로 난 생활의 방식을 바꿨다. 어차피 없는 돈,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 인생, 신혼여행 제주도 은행 다닐 때 일본 여행 말고는 여행을 못 해봤다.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었다. 그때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태국 비행기를 탔다. 난 이제 여행하며 살기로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다. 어차피 돈에 쫓기며 사는 인생이다. 딸이 대학 졸업을 해도 돈에 쫓기는 건 매한가지다. 태국은 내가 생각한 시골이 아니었다. 베트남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서울의 풍경을 많이 닮아 있었다. 공항도 엄청나게 컸다. 호텔에 도착하니 부족한 것이 없을 만큼 멋진 라운지까지 겸비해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 맛있는 조식을 먹었다. 내가 좋아하는 강냉이, 빵, 주스를 맛있게 먹었다. 딸과 사원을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내리면 강을 배로 타고 사원에 도착했다. 검으로 도금이 되어 있는 부처님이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누워 있었다. 엄청난 웅장함이다. 사진을 많이 찍었다. 비가 와서 좀 그렇긴 해도 여유롭게 구경할 수 있었다. 딸과 맛있는 집을 찾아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마사지도 받았다. 베트남은 부드럽게 어루만지듯이 해주는 마사지인데 반해 태국의 마사지는 고통을 주는 듯하게 몸을 풀어주었다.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은 마사지였다. 베트남 마사지집은 고마워 같이 사진을 찍기도 했었는데 3년 뒤에는 베트남을 꼭 한 번 더 가봐야지. 3일 전 1시간을 자고 3시에 일어나 투를 하고 어제 아래는 2시간 자고 투를 했다. 오늘 일하면 이틀 월하 휴가라 들뜬 마음으로 일을 했다. 일을 마치니 저녁 8시였다. 고속도로 반쯤 올 때까지 몇 번이나 가이드라인을 받을 뻔했다. 또 졸음이 쏟아지는 것이다. 더 이상 운전을 할 수 없었다. 남밀양에서 잠시 1시간만 자려 했지만 곧 잠이 들었다. 일어나니 아침 8시였다. 또 잠시 눈을 감았는데 정오가 되었다. 학원이 두 군데라 급히 서둘러 집으로 향했다. 요즘 계속 집까지 운전하지 못해 고속도로에서 잠을 잔다. 체력이 이젠 안 된다. 53년 만에 다리가 퉁퉁 부어있다. 부종이라는 건가 보다. 피곤하면 신장이 많이 아픈데 이젠 다리 부종도 오고 디스크 협착증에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 신체에 고장이 온다. 오랫동안 기계를 쓴 흔적이 여기저기 나타난다. 60살까지 돈 벌어야 하는데 잘 버텨내야 하는데 걱정이다. 어느 날 형부가 돌아가셨다. 서울 사람으로 핸섬한 데다 참 매력적인 사람이었는데 두 딸을 낳은 시점 술집 마당과 눈이 맞아 살림을 차렸다. 두 아이를 두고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언니를 두고 그렇게 형부는 집을 나갔다. 큰언니의 인생도 참 기구하다. 두 아이를 키워야 했기에 언니는 컨트리에서 7년간 일한 돈으로 두 딸을 대학 공부시키고 결혼시키고 이제 두 손녀 손자를 키우고 있다. 두 딸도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고 있다. 이젠 힘들었던 결혼 전 시기를 뛰어넘어 3억이 넘는 아파트를 다 소유하고 학교 선생님의 은행 대리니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는 인생이 되어 있다. 언니는 인생의 승리자가 되어 있다. 어느 날 형부가 돌아가셨다. 64살 그는 언니를 떠난 지 30년 후 생을 마감한 것이다. 언니가 해주는 맛있는 밥을 먹고 살았다면 그가 그렇게 빨리 생을 마감했을까? 그렇지 않을 것이다. 자기 복을 찬 것이다. 하지만 이제 우리 언니의 가족들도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으니 천만다행인 것이다. 형부는 암으로 사망한 것이다. 딸에게도 경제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한다. 그래도 천륜은 천륜인 것이다. 아버지인 것이다. 뒷날 경주 콘도에 가족 모임이 있었다. 가는 도중 김해에서 어둠 속에서 좌회전을 하려는 순간 뒤에서 달려오는 차와 충돌이 있었다. 코란도 앞반바가 다 날아가 버렸다. 두 사람은 다친 곳은 없었다. 경찰을 불러 사고 진술을 하고 6대4로 보험 처리를 했다. 중고로 500만 원을 주고 산 수리비가 140만 원이 나왔다. 일주일 동안 걸어서 출근을 했다. 이만하기 다행이다. 돈도 없는데 팔 다리라도 부러졌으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경주 콘도에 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다. 앞반바가 망가진 채로 콘도에 도착했다. 교통사고의 두려움을 뒤로한 채 3시간이 걸려 도착했다. 가족들이 도착했고 뒤에 포항에 있는 언니와 형부가 도착했다. 큰언니가 왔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동안 있었던 밀린 얘기를 나누고 준비해온 해며 과메기를 맛있게 먹었다. 가족이 모인 자리는 더없이 행복하고 좋은 것이다. 엄마 아버지가 더 그리운 날이다. 새해가 밝아왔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세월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다. 설날을 맞이하여 각자 시댁의 제사를 지내고 마산 아리랑 호텔에 가족들이 모였다. 중국에 사는 여동생과 남동생 둘을 빼고 다 모였다. 남동생이 10억 상가로 입주하고 여동생이 6억 아파트에 새로 입주한다는 말에 한껏 마음이 들떴다. 마냥 내리인 양 기분이